굿바이 제롬 파월? 파월의 시대가 저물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점찍은 차기 연준 의장 일 순위가 등장했거든요. 바로 케빈 해싯입니다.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 이 사람 그냥 경제학자가 아닙니다. 트럼프의 머릿속을 백 퍼센트 공유하는 경제 브레인이죠. 트럼프 일기 때 감세 정책을 설계한 핵심 인물로 대통령이 가장 믿는 복심입니다. 성향은 한마디로 주식 광신도입니다. 과거에 다우지수 삼만 육천 간다 라는 책을 썼을 정도로 성장을 미친 듯이 좋아하죠. 주식시장엔 그야말로 슈퍼 비둘기가 오는 겁니다. 파월이 눈치 보는 신중한 거북이라면 해싯은 과감한 불도저입니다. 물가? 알게 뭐야, 경제 성장과 고용이 먼저다 라며 금리를 팍팍 내릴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하지만 무서운 건 연준의 독립성입니다. 대통령이 돈 풀어 하면 넵 하고 돈을 찍어내는 정부의 돈 복사기로 전락할 수 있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죠. 결론은 명확합니다. 해싯이 되면 주식시장엔 불장이 오겠지만 내 월급 빼고 다 오르는 인플레이션 지옥이 다시 열릴 수 있습니다. 주식엔 호재, 물가엔 악재. 여러분은 환영하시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